보스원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출연해주신 이시후 파트너님께서 나머지 네 명의 파트너 포트폴리오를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겨주실 겁니다. 먼저 주태영 파트너의 포트폴리오부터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태영 포트 오늘자로는 좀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엘엔에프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소폭 숨고르기에 들어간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요. 피엔티 같은 경우에는 강보합 흐름을 유지했습니다. 현대로템이 삼 퍼센트의 강세를 보이면서 전반적으로 이제 포트 전체 중심 역할을 좀 해줬습니다. 티씨씨 스틸은 오늘자로 소폭 밀렸습니다만 이제 저점에서 매수 잘 들어갔기 때문에 여전히 빨간불을 켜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누적 수익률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이 점 오구 퍼센트로 일 위를 견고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재선 파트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선 파트너 같은 경우에는 종목별로 편차가 굉장히 뚜렷하게 보인 하루였습니다. 어제자로 네 가지 종목을 좀 교체를 하셨는데요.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오늘자 보합권에서 움직였고요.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는 소폭 상승하기는 했습니다. 펩트론과 휴젤은 약보합권에서 움직였고요. 대동기어가 오늘 사 퍼센트 넘게 하락세를 이렇게 보이면서 포트 전체에 다시금 부담감을 좀 줬습니다. 누적 수익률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권으로 다시 돌아섰습니다. 마이너스 이 점 칠칠 퍼센트로 사 위 기록 중에 있습니다. 이시후 파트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시후 파트너 같은 경우에는 오늘자로는 그래도 강하게 어, 버텨주는 흐름이었습니다. 카카오페이가 오늘 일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그래도 중심 흔들리지 않고 지켜줬고요. 에이치에스 효성이 오늘자로 삼 퍼센트 넘게 상승했습니다. 포트를 가장 크게 이끌어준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에스제이지 세종 그리고 대웅 오늘은 강보합권에서 움직였고요. 오늘 셀트리온만 약보합권에서 마무리가 좀 되었습니다. 현재 누적 수익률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칠 점 칠오 퍼센트로 삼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어서 김선상 파트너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선상 파트너 오늘 전 종목이 플러스권 흐름을 보였습니다. 일단 제넥신과 세나테크놀로지가 이 퍼센트대 상승 흐름을 가지고 갔고요. 비올과 녹십자 홀딩스 역시도 모두 강보합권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다라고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바이오와 지주사 수급이 꾸준히 유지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누적 상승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일 점 구 퍼센트로 올라갑니다. 이 위로 단단하게 지켜주고 있는 모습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함진희 파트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 길이 먼데 오늘 역시도 혼조세였습니다. 에브리봇 그리고 강원에너지가 소폭 상승했지만 너무나도 소폭 상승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많이 누적된 마이너스를 줄이기에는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에코프로머티와 포스코디엑스는 약보합권에서 오늘자로 움직였고요. 피엔풍년 이 퍼센트 넘게 하락을 하면서 이제 가지고 왔었던 상승분 일부를 뱉어내는 모습이었습니다. 현재 누적 수익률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많이 줄이기는 했지만 그래도 갈 길이 조금은 멀어 보입니다. 마이너스 삼십칠 점 오사 퍼센트로 오 위 기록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다섯 명의 전문가 다섯 가지의 포트폴리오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오늘 출연하신 이시후 파트너님과 함께 한 종목 한 종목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지적 전문가 시점 잠시 후에 출발합니다. 로보택시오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제자로 이제 이재선 파트너가 출연해서 이시후 파트너의 포트 정말 로보택시오라고 좋은 별명을 가지고 있지만 차가 많이 막히고 있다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파트너님께서는 좀 어떻게 보세요? 그 이야기.
네, 일단 지금 정체 구간이지 않나.
<laughs> 네.
어, 저, 제가 객관적으로 보더라도, 네, 맞습니다.
<laughs> 스스로도? 네.
지금 이제 시장 자체가, 물론 이제 시장의 주도 테마가 어, 다른 그냥 로봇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앞서서 말씀하신 어, 터미널 증축 관련된 테마주, 요쪽이 지금 주도로다가 움직이고 있는데, 제가 이제 대형주 위주로다가 특히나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조금 흐름은 느립니다.
네.
하지만 어, 거북이에서 다시 뭐 택시가 될 수 있도록 충분히 한번 급등이 나오면 급등 나온 종목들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 부분은 잠시 뒤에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파트너님과 함께 이제 한 파트너 한 파트너를 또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겨봐야겠죠. 먼저 주태영 파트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너의 이제 포트폴리오 크게 좀 만나볼게요. 어, 빨간불과 파란불 고루고루 이렇게 네. 들어오고 있는데 어쨌든 수익률이 많이 낮아지셨다가 다시금 또 견고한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일단은 파트너님께서는 주태영 파트너의 포트폴리오는 좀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일단 뭐 지금 현재 <laughs> 일 위권을 달리고 계신데 뭐 제가 특별히 말씀드릴 건 별로 없지만 어 이제 지금 보유하고 계신 포트폴리오 중에 이차 전지가 아직도 비중은 좀 많거든요.
네. <laughs> 네.
물론 현대로템이라든가 이런 방산주라든가 다른 업종도 들고는 계시는데 티씨씨 스틸이라든가, 하지만 여전히 예, 이차 전지 쪽에 좀 포트 비중이 크다. 그렇다라는 거는 시장이 만약에 내일부터 다시금 상승세를 타서 뭐 요번 주 혹은 다음 주 중에 사천이백 포인트 코스피가 다시 돌파가 나와주면 괜찮은데, 만약에 부딪히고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가장 큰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포트거든요. 그래서 어 물론 이제 상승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일 위 굳히기, 하지만 그게 아닌 경우에는 일 위를 좀 위협할 수가 있다. 그런 만큼 시장 조정 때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좀 다르기 때문에 어, 포트를 변경을 하시거나 특히나 엘엔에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래 들고 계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일단 엘엔에프가 대장주인 건 맞기 때문에 이차 전지가 반등이 나오고 시장이 상승이 나오면은 추가적인 급등 뭐 백 퍼센트 다시 넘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에 맞춰서 어떻게 대응하실지가 좀 다를 것 같고 시장이 하락하면은 일 위를 어, 놓칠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차트 간단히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엘엔에프는 워낙 이제 좀 대장주로 움직임이 나오고 큰 폭의 상승을 했기 때문에 에코프로비엠부터 볼게요. 에코프로비엠도 최근 들어서 어, 다시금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습니다. 제가 셀트리온 말씀드릴 때 에코프로를 말씀드릴 예정, 어, 생각이었다라고도 이제 앞서서도 설명을 드렸는데 그만큼 지금 흐름은 단기적 반등세 강하게 나타나고 있거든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거래량 거래대금이 앞선 거래량 거래대금보다 확실히 줄어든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라는 거는 본격적인 상승보다는 지금은 일시적인 반등에 그칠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된다. 그러면은 내일장부터 해서 만약에 추가적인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한 십삼만 원 구간까지는 추가적 조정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중요한 거는 내일 수급이 붙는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지 결정이 날 것이고 어, 일시적인 반등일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차 전지 종목 중에 하나인 피엔티 간단히 보면 역시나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좀 다소 많이 줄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내일장 추가적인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네, 계단식 하락으로 다시금 진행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런 만큼 일단 내일장 요번 주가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차 전지, 그 다음에 이제 가지고 계신 게 현대로템인데 방산주로도 움직임이 나오고 철도 관련주로도 움직임이 나옵니다. 앞서서 방산주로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이 나왔지만 지금 하락 추세가 유지 중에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추가적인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두셔야 되고 요번 주 역시나 마찬가지로 십칠만 원을 이탈하게 되면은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다. 최소한 십삼만 원까지는 추가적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두셔야 되니까요. 요 부분까지 좀 체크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티씨씨 스틸은 워낙 바닥 구간에서 좀 다지고 상승을 하는 종목이라서 좀 더 지켜봐야 되고 이미 수익권인데 앞서서 말씀드린 종목들이 요번 주 안에는 하락이냐 아니면 다시금 추가 급등이냐 좀 방향성이 정해질 거니까 그거에 맞춰서 뭐 잘 대응하시겠지만 <laughs> 예, 생각을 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파트너님께서 이제 이렇게 주태영 파트너의 포트폴리오 시장이 조정 나올 때는 또 위험해질 수 있다. 일 위 자리를 잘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하셔야 될지에 대해서 의견 얘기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재선 파트너 포트폴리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선 파트너는 매주 적극적으로 종목을 교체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역시도 네 종목을 빼고 네 종목을 교체했어요. 그런데 에이스토리 너무나도 열심히 계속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에이스토리를 보기 전에도 아, 진짜 오늘도 이재선 파트너가 한 종목 남긴다라고 하면 에이스토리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할 정도로 에이스토리를 계속 이제 애정을 가지고 가지고 가시더라고요.
네. 네네. 네. 네네.
파트너님께서는 좀 어떻게 보세요, 이 종목?
일단 저는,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는 안 가져가거든요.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어, 지금 현재 위치가 분명히 바닥 구간인 건 맞습니다.
<laughs> 네.
바닥 구간인 건 맞는데 수급 자체가 지금 현재 거의 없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자리를 잘 지킨다가 뭐 반대로 말하면은 지금 변동성이 거의 없다라고 보여지는 상황이거든요.
네.
물론 이제 엔터주들, 특히나 뭐 최근 들어서 어, 씨제이 씨지브이라던가 이런 엔터 쪽으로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또 한류에 대한 기대감도 여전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보시게 되시면은 거래량 거래대금 자체가 거의 없는 상황이거든요. 앞서서 움직일 때 거래량 거래대금 대비해서는 진짜 바닥을 찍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최저점을 찍은 다음에 다시금 반등이 나오는 게 주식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이제 현재 위치가 최저점이다. 물론 맞습니다. 육천오백 원 부근 제가 선을 그었는데 보시게 되면 이 위치를 이탈한 적이 거의 없거든요.
네.
최근 들어서 저점이 육천칠백 원 부근이기 때문에 진짜 바닥은 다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반등이 나오면 한 칠, 팔천 원까지는, 팔천 원 부근까지는 잘하면 상승 가능성은 염두에 두셔야 되겠지만 거래량이 없는, 그러니까 돈이 아직은 들어오지 않은 종목을 바닥에서 계속해서 갖고 있다 보면은 그냥 이대로 그냥 흘러가다가 한 달, 두 달 지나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십이월 종료잖아요.
네.
십이월 이십육일 종료이기 때문에 그 전에 슈팅이 나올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음.
예, 그리고 휴젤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톡스 회사, 국내에서 좀, 어, 삼 대 보톡스 회사 중에 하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제약바이오주 그 중에서도, 어, 좀 수익성이 좋은 휴젤 굉장히 좋은 종목은 맞습니다. 근데 역시나 이제 하락 추세에 있고 그다음에 아직 바닥을 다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수급 거래량이 조금은 더 나와줘야 된다. 수급 자체가 너무 적다라는 거는 보시게 되면은 하락할 때 거래량 거래대금이 적다라는 거는 반등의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되긴 하지만 어, 이십육만 원까지 찍고 나서 다시 추가적인 조정 가능성도 있거든요. 아직은 하락 추세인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은 보수적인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다. 펩트론 역시 마찬가지로 펩트론은 이제 최근 들어서 인벤티지랩, 이제 비만 치료제 관련 대장주가 원래는 펩트론이었는데 인벤티지랩으로 지금 이동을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물론 이제 단기적인 바닥 구간이기는 하지만 이십오만 원 이탈하면 추가적인 급락도 생각을 해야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 지금 대체적으로 거래량 거래대금이 적은 종목들이 많습니다.
네.
엔에이치엔케이씨피 역시 마찬가지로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대장주 결제 대행 시스템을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어, 카카오페이랑 <laughs> 비슷하게 움직임이 나오긴 할 건데, 네, 일단 만 오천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괜찮긴 하지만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다.
음. 네. 네. 음.
대체적으로 거래량이 조, 적은 종목이라서 좀 그 부분이 아쉽지만 그래도 시기적절하게 종목 교체를 잘해서 손실을 잘 만회하셨거든요.
네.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 요 종목들이 이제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면은 충분히 어, 상위권으로 <laughs> 올라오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알겠습니다. 이제 상위권으로 올라올 수 있으려면 거래량이 좀 붙어줘야 될 텐데 라고 이야기를 좀 하셨습니다. 앞으로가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또 지켜봐야지 되겠네요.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선상 파트너 포트폴리오 보도록 할게요. 김선상 파트너는 이제 제넥신을 제외하고 나머지 종목들이 포트폴리오상 빨간불을 켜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넥신은 와일드카드를 사용하셨는데 일단은 지금은 좀 힘을 못 쓰고 있어요. 파트너님께서는 어떻게 보실까요?
네, 일단 워낙 이제 제약바이오주로 어, 순간 치고 <laughs> 오셔서, 예, 맞습니다.
네. 맞아요.
지금 어, 주태영 파트너님과 일, 이 위를 다투고 계시는데, 어, 그 제약바이오주가 만약에 그냥 반대입니다.
그러니까요.
이제 앞서서 말씀드린 주태영 파트너님 같은 경우는 시장이 빠지면 좀 일 위의 위험, 일 위를 놓치실 위험성이 있다.
음. 네. 음.
반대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김선상 파트너님은 시장이 빠지면 오히려 제약바이오주가 치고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안 좋을 때 좀 강세를 <laughs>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음.
어, 지금 일단 제넥신 같은 경우는 좀 조정을 받고 있긴 하지만 거래량 수급이 좀 약해서 그럴 뿐이지 지금 현재 사천오백 원 구간 잘 지키고 있고요. 여기만 잘 지키면은 뭐 빠르게 한 육천 원까지는 치고 올라올 수 있고 거기를 돌파하면 이제 수급이 터지는 거거든요. 제약바이오주 특성 자체가 워낙 급등이 자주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뭐 한 십 퍼센트 구간 손실 부분은 크게 걱정하실 건 아니다. 그리고 세나테크놀로지 역시 마찬가지로 손절 이후에 다시 잡으셨거든요. 근데 요런 이제 신규 상장 종목, 특히나 삼 년 이내의 종목들 같은 경우는 한 방향으로 움직임이 자주 나옵니다.
네.
지지와 저항이 얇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다시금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거든요. 그럼 역시나 마찬가지로 칠만 원 부근까지는 빠르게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 다만 수급이 조금 약하고요. 녹십자홀딩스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박스권 그리면서 어, 바닥 구간을 좀 어, 탈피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힘을 좀 기르고 있거든요. 여기서 만 칠천 원 돌파하면은 수익 구간이 올 텐데 지금 어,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다 대부분이 좋습니다. 좋은데 제가 한 가지 비올이란 종목은 왜 들고 계시는지, 예, 일단 공개 매수가가 만 이천오백 원이잖아요.
네.
그럼 여기서 크게 올라가진 않을 텐데 뭐 본인만의 기법이 있으신지는 모르겠지만 아니면은 네, 시장이 안 좋으니까 그냥 어, 안정권으로 하나 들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요거는 조금 이해가 안 되는 종목이지 않을까, 예, 생각을 합니다.
한 방을 노리고, 네. 네. 알겠습니다. 이번 주가 뭐 비올이 정리매매 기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확실히 이제 주태영 파트너와 반대로 가기 때문에 그래서 김선상 파트너가 방송에 나왔을 때 시장이 조금 더 빠져줬으면 좋지 않을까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마지막으로 함진희 파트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진희 파트너의 포트폴리오 큰 화면으로 먼저 만나볼게요. 함진희 파트너가 이제 반려주식이었던 로보로보를 <laughs> 보내줬고요. 이제 에브리봇, 에코프로머티, 포스코디엑스, 강원에너지, 피엔풍년 이렇게 어, 종목들을 좀 편입을 하셨습니다. 밥솥 풍년을 어, 넣으시면서 조금 기대를 해보셨는데 하루 육 퍼센트 정도 치고 올라갔는데 좀 아쉬워하시더라고요.
네. 음.
어제 저랑 이제 분장실에서 만나서 이야기를 나눴더니 더 갈 줄 알았는데 아쉽다고 십이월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며 굉장히 이제 촉박한 모습을 좀 보여주시고 계세요.
아, 네네. 네네네. 네네.
파트너님께서는 이제 함진희 파트너의 포트 어떻게 좀 보고 계실까요?
제가 지난주에 딱 말씀드린 게, 예, 요번에 상승할 때 종목 포트 교체 이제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근데 이제 로보로보를 <laughs> 잘 정리하셨거든요.
<laughs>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시청자분들께 아, 나 내가 일 위야, 내가 삼 위야, 뭐 내가 이 위야 이렇게 보여주기 위해서는 어, 솔직히 뭐 종목 잘 가는 종목 그냥 그대로 끌고 가는 게 맞거든요.
네. 네.
왜냐면 그 하나가 나머지가 아무리 손실이라도 좀 커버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실질적으로 만약에 이제 매매를 하고 투자를 한, 하고 포트를 구성을 하게 되면은 수익을 챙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이고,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제 로보로보를 정리하시고 다음 뭐 피엠풍년 지금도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오히려 이렇게 종목 교체한 건 충분히 잘 하셨다. 그리고 로봇주들이 상승하면서 그래도 포트 이제 손실률이 많이 줄었거든요. 예, 절반 이상으로 줄었기 때문에 이렇게만 진행하시면은 충분히 다시 올라오셔서 플러스로 전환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요. 일단 종목들 간단히만 살펴보면 로보로보는 정리하셨고, 일단 어, 포스코 디엑스 먼저, 어, 에브리봇 먼저 할까요?
네. 에브리봇.
예, 에리, 에브리봇 <laughs> 죄송합니다.
네. <laughs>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이제 로봇주들이 다 상승을 하기 때문에 이제 상승세를 보였는데, 어, 특히나 사 일 전에 어, 좀 십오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다가 눌렸거든요.
음, 네.
그거는 전고점 부근 물량이 어느 정도 나오고 있다. 그리고 이것도 이제 이차 전지 말씀드릴 때와 비슷하게 제가 시장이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시장이 상, 그러니까 종목이 상승을 하는데 앞선 이런 상승 때의 거래량 거래, 거래대금 대비해서 예, 최근 거래량 거래대금은 거의 없는 수준이거든요. 이게 만약에 저항대를 돌파하고 물량이 안 나오는 구간이면은 이게 이해가 되는데 그게 아니라 물량이 분명히 나오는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거래량, 돈이 안 들어온다라는 거는 추가적인 그냥 일시적인 반등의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된다.
음. 네.
그런 만큼 요번 주 혹은 다음 주까지 해서 이만 천 원 부근 을 돌파하고 그다음 전고점을 돌파해야지만 추세 상승으로 이어질 수가 있고 수급이 역시나 아쉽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포스코 디엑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똑같고요. 어, 이만 팔천 원 구간 단기 저항대인데 여기를 지금 아직 돌파 못하고 있고 돈도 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그 로봇주가 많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 머티 같은 경우는 이제 이차 전지와도 연관이 밀접하게 되어 있지만 최근 들어서 상승은 로봇주로 다 연결돼서 상승이 나왔거든요.
네.
그러니까 다 비슷한 흐름이고 이렇게 한 포트에 로봇주든 이차 전지든 너무 많이 보유하고 계시면은 이렇게 안 움직일 때 굉장히 답답할 수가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겠고, 마지막으로 요번에 뭐 강원에너지도 한번 말씀드릴게요. 요거는 수익 구간에서 정리를 못 하신 건 굉장히 아쉬운데 만 사천 원 구간 지지라인이고 또 이제 최근 들어서 저탄소 관련된 요런 이제 에너지 관련된 종목들 움직임 수급 조금씩 붙고 있기 때문에 만 사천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전고점 만 팔천 원, 그다음에 이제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돈도 들어온 종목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피엠풍년은 저희가 이거는 네, 바닥 구간인 건 맞습니다.
음.
그래서 뭐 짧게 상승이 나와도 육천사백 원 구간까지는 상승 가능성은 열려 있어요. 열려 있는데 이게 과거에 이제 정치 테마주로 많이 움직였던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제 최근 들어서 뭐 일신건설이라든가 여러 가지 정치 테마주들이 움직임은 나오고 있는데 제가 그쪽에는 좀 잘 몰라서 그냥 단기 바닥을 보고 매수하신 건지 그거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일단 상승 가능성은 높고 다만 돈이 안 들어온 종목이다.
네.
그게 좀 아쉽다. 그래서 요 이제 프로그램 종료 전까지 이 종목들이 빵빵 이제 수익이 나와서 <laughs> 플러스로 전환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빵빵. 알겠습니다. 빵빵 나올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함진희 파트너가 방송을 열심히 보면서 지금 전화 연결이 또 되어 있습니다. 함진희 파트너님 나와 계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 파, 파트너님 왜 이렇게 이, <laughs> 샤이한 목소리로 전화를 받으셨는데 어떤 이유로?
아, 여기가 소리가 좀 울리는 데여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네.
어떤 이유로 전화 연결하셨을까요?
아, 종목 교체하려고요.
어, 종목 교체 어떤 종목을 어떤 종목으로 교체하실 건가요?
아, 포스코 디엑스를 신풍제약으로 교체하려고 합니다.
아, 포스코 디엑스를 신풍제약으로요?
네.
신풍제약으로 어, 편입을 새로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포스코 디엑스는 그러면 이제 내일자로 좀 정리가 되는데 가격 전략은 좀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파트너님?
아, 손절가 만 삼천오백 원, 매도가 이만 천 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포스코 디엑스가 자막으로 나가고 있는데 새로 신풍제약을 신규 편입하시면서 가격까지도 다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신풍제약을 지금 넣으시는 이유가 좀 있을까요?
어, 일단 공장 증축을 대규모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올해 유럽이랑 미국 특허 취득한 것도 있고, 국내에도 특허 취득한 것 중에 이제 공, 골관절염 치료제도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특허 출원한 부분들이 앞으로 매출로 잘 이어질 거라고 좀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이번에 이제 외인 기관들 매수세도 나쁘지 않고 한번 상승할 것 같아서 좀 편입을 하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파트너님 어, 내일 또 흐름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신풍제약을 오늘 신규로 또 편입하셨습니다. 전화통화는 여기까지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트너님 들어가십시오.
고생하세요. 네.
네. 어, 오늘자로 이렇게 전화 연결을 통해서 포스코 디엑스를 제외하시고 이제 신풍제약을 신규 편입하셨는데 우리 파트너님, 이시후 파트너님께서 또 제약바이오들의 어, 아버지가 될 결심을 많이 하셨잖아요.
네. 네. 네.
어, 이천이십오 년은 왕이 될 거다라고 워낙에 연초부터 말씀을 하셔서 제가 아직까지도 이제 뇌리에 가장 남아있는데 신풍제약 신규 편입하신 거 좀 어떻게 보세요?
<laughs> 네. 네. 음, 음. <laughs> 네. 네, 제가 이제 앞서서 뭐 로봇주 많이 들고 계셔서 흐름이 정체가 좀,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참지 못하고 전화하신 것 같아요. <laughs>
일단 정체가 되어 있었는데 오히려 이제 종목 교체, 특히나 이제 제약바이오 하나 편입을 함으로 인해서 시장이 조정이 나와도 오히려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특히나 이제 최근 들어서 독감 굉장히 유행하거든요.
맞아요.
신풍제약이 어, 과거에 상승했을 때 역시 마찬가지로 뭐 여러 가지 호재가 최근에 있기도 하지만 여기에 더해서 뭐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라던가 독감 관련돼서도 움직임이 나오는 종목이니까 지금 흐름도 굉장히 좋습니다.
음. 네. 음.
다만 이제 수급이 조금 약한데 그거는 만 육천 원 저항대 돌파하면은 충분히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짧게 보더라도 만 팔천 원 구간까지는 상승이 가능하지 않을까. 다만 이만 천 원 목표가는 좀 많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은 뭐 흐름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나쁘지 않은 선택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